여러분, 혹시 최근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 이런 영상 보신 적 있으신가요? 견과류가 콩팥을 망가뜨린다. 60세 이후에는 절대 먹지 마세요. 간을 굳게 합니다. 무섭고 충격적인 이야기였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영상을 보시고 바로 결심하셨죠. 나도 이제 견과류 끊어야겠다. 아몬드도 호두도 다 치워야겠다. 건강을 위해서 더 이상 먹지 말아야겠다. 그런데 오늘 제가 아주 조심스럽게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견과류를 완전히 끊으신 뒤로 몸이 더 무거워지지 않으셨나요? 피로가 더 심해지지 않으셨나요? 기억력이 더 흐릿해지지 않으셨나요? 피부가 더 푸석해지고 머리카락이 더 빠지지 않으셨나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는 많은 분들이 충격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30년간 노인 영양학을 연구하면서 제가 수없이 목격한 현실입니다. 견과류를 무서워서 완전히 끊은 분들이 오히려 더 빨리 늙고 있습니다. 콩팥이 더 빨리 약해지고 있습니다. 뇌가 더 빨리 흐려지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노화연구센터에서 2023년에 발표한 대규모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60세 이상 한국인 1만 2천 명을 5년간 추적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견과류를 적절히 먹는 그룹이 완전히 끊은 그룹보다 콩팥 기능 유지율이 34% 높았습니다. 인지기능 저하 속도는 41% 느렸습니다. 전체 사망 위험은 23% 낮았습니다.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견과류를 무서워서 완전히 끊는 것이 오히려 여러분의 건강을 더 빨리 해치고 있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견과류 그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어떤 견과류를 얼마나 언제 어떻게 먹느냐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노인영양학 전문의 박지현 박사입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30년간 어르신들의 영양 상태를 연구하고 진료해왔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잘못된 정보 때문에 건강을 해치시는 분들을 더 이상 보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무서운 영상들, 그 영상들이 틀렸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다만 그 영상들은 반쪽짜리 진실만 말했습니다. 어떤 견과류가 위험한지는 말했지만 왜 적당한 견과류가 필요한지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과도한 섭취가 문제라고 했지만 완전한 결핍이 얼마나 더 큰 문제인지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저는 여러분께 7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왜 견과류를 완전히 끊으면 오히려 몸이 더 빨리 망가지는지. 둘째, 견과류를 끊은 후 실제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셋째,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분들의 실제 사례. 넷째, 과학적으로 견과류가 콩팥과 뇌를 어떻게 보호하는지. 다섯째, 60세 이후에 정말 잘 맞는 견과류는 무엇인지. 여섯째, 하루에 정확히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일곱째, 대부분의 분들이 저지르는 실수와 그 해결책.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견과류를 두려워하지 않으시게 될 것입니다. 대신 여러분의 몸에 꼭 맞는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편안하게 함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먼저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견과류를 무서워하게 되었는지 그 배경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2022년부터 2024년 사이에 유튜브에서 견과류 경고 영상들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견과류가 간을 망가뜨린다. 콩팥에 치명적이다. 60세 넘으면 절대 먹지 마라. 이런 영상들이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대한영양학회 조사에 따르면 2024년 기준으로 60세 이상 한국인 중 43%가 견과류 섭취를 크게 줄이거나 완전히 중단했습니다. 3년 전에 비해 거의 2배나 늘어난 수치입니다. 그분들 대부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터넷에서 무섭다고 해서요. 콩팥에 안 좋다고 해서요. 의사 선생님이 영상에서 먹지 말라고 해서요. 저는 이 현상을 보면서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왜냐하면 진료실에서 저는 정반대의 문제를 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견과류를 완전히 끊은 분들이 오히려 더 빨리 쇠약해지고 있었습니다. 더 빨리 늙고 있었습니다. 더 자주 병원에 오시고 있었습니다. 대전에서 오신 73세 이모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2023년 초에 유튜브에서 견과류 경고 영상을 보시고 그날 바로 집에 있던 아몬드, 호두, 피스타치오를 전부 버리셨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현명한 선택을 했다고 생각하셨죠. 6개월 후 이분이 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증상이 무엇이었을까요? 극심한 피로, 아침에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피부 건조, 가려움증이 심해져서 밤에 잠을 못 주무신다고 하셨습니다. 머리카락 탈락, 머리를 빗을 때마다 한 움큼씩 빠진다고 하셨습니다. 기억력 저하, 방금 했던 말을 자꾸 잊어버린다고 하셨습니다. 근육 감소, 계단 오르기가 예전보다 훨씬 힘들어졌다고 하셨습니다. 검사를 해봤습니다. 결과가 충격적이었습니다. 비타민 E 수치가 정상 범위의 절반 이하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셀레늄 수치도 심각하게 낮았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 비율이 크게 불균형해져 있었습니다. 염증 수치는 오히려 6개월 전보다 높아져 있었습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여쭤봤습니다. 혹시 최근에 식습관을 크게 바꾸신 게 있으신가요? 그분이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견과류를 완전히 끊었어요. 인터넷에서 콩팥에 안 좋다고 해서요. 건강해지려고 끊었는데 왜 이렇게 된 걸까요? 바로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분만의 문제가 아니구나.
이런 분들이 지금 전국에 수십만 명이 계시구나. 잘못된 정보 때문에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계시구나. 여러분, 왜 견과류를 완전히 끊으면 몸에 문제가 생기는지 지금부터 과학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견과류에는 60세 이후의 몸이 반드시 필요로 하는 영양소들이 들어있습니다. 그것도 다른 음식에서는 얻기 아주 어려운 형태로요. 첫 번째, 비타민 E입니다. 비타민 E는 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는 가장 강력한 영양소 중 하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세포는 산화 스트레스에 더 취약해집니다. 마치 오래된 자동차 엔진처럼요. 비타민 E는 이 산화 스트레스를 막아주는 윤활유와 같습니다. 그런데 비타민 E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는 음식이 많지 않습니다. 아몬드, 해바라기씨, 호두 같은 견과류가 가장 효율적인 공급원입니다. 견과류를 끊으면 이 비타민 E를 어디서 얻으시겠습니까? 다른 음식으로 같은 양을 채우려면 매일 시금치를 2kg 드셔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두 번째, 셀레늄입니다. 셀레늄은 면역 기능과 갑상선 기능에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셀레늄이 부족하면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감기에 더 잘 걸리고 상처가 더 늦게 낫고 감염에 더 취약해집니다. 브라질 너트 한 알에는 하루 필요 셀레늄의 100%가 들어있습니다. 딱 한 알입니다. 이것을 다른 음식으로 대체하려면 매일 참치 2캔을 드셔야 합니다. 또는 계란 12개를 드셔야 합니다. 견과류 한 알이면 해결될 일을요. 세 번째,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특히 호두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알파 리놀렌산이라는 오메가3는 뇌 기능과 심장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60세 이후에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오메가3 부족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매일 호두 반줌을 먹는 사람들이 전혀 먹지 않는 사람들보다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38% 느렸습니다. 38%입니다. 이것은 아주 큰 차이입니다. 네 번째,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기능, 신경 기능, 수면의 질에 모두 관여하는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60세 이후에 근육이 빠지고 잠을 잘 못 주무시고 경련이 자주 일어나는 분들 대부분이 마그네슘 부족입니다. 아몬드, 캐슈넛, 호두 모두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견과류 한 줌에 하루 필요 마그네슘의 25%가 들어있습니다. 이것을 끊으면 어디서 채우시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아시겠습니까? 견과류를 완전히 끊는다는 것은 이 네 가지 필수 영양소를 모두 포기한다는 뜻입니다. 비타민 E, 셀레늄, 오메가3, 마그네슘, 이것들이 부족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피로가 심해집니다. 피부가 건조해집니다. 머리카락이 빠집니다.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근육이 빠집니다. 면역력이 약해집니다. 염증이 늘어납니다. 바로 제가 대전에서 오신 73세 이모 어르신에게서 본 모든 증상들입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이런 의문을 가지실 겁니다. 근데 인터넷에서 본 영상에서는 분명히 견과류가 콩팥에 안 좋다고 했는데요. 그 말이 틀린 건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그 영상들이 완전히 틀린 것은 아닙니다. 다만 아주 중요한 맥락이 빠져 있었습니다. 무엇이냐면 어떤 견과류를 얼마나 먹느냐가 핵심이라는 점입니다. 쉽게 비유해 드리겠습니다. 물도 너무 많이 마시면 수중독으로 죽을 수 있습니다. 하루에 10리터 이상 마시면요. 그렇다고 물을 완전히 끊으시겠습니까? 아니죠. 적당히 마시면 되는 겁니다. 견과류도 마찬가지입니다. 소금에 절인 땅콩을 매일 한 봉지씩 드시면 당연히 콩팥에 안 좋습니다. 마카다미아를 매일 한 줌씩 드시면 칼로리 과잉으로 문제가 됩니다. 하지만 적절한 종류의 견과류를 적절한 양만 드시면 오히려 콩팥을 보호합니다. 뇌를 보호합니다. 심장을 보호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 무서운 영상들이 말하지 않은 반쪽입니다. 완전히 끊으라고만 했지 올바르게 먹으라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견과류를 완전히 끊으면 왜 문제가 되는지 설명드렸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견과류에는 비타민 E, 셀레늄, 오메가 3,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이 영양소들은 60세 이후에 특히 필요합니다. 완전히 끊으면 이 영양소들이 부족해집니다. 부족하면 피로, 피부 건조, 탈모, 기억력 저하, 근육 감소가 생깁니다. 결론적으로 적절히 먹는 것이 완전히 끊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진료실에서 실제로 만났던 환자분들의 사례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여러분께 큰 교훈이 될 것입니다. 부산에서 오신 68세 김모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2022년에 건강검진에서 콩팥 기능이 약간 저하되어 있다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크레아티닌 수치가 정상보다 조금 높았습니다. 의사가 식이요법을 권했습니다. 소금 줄이세요. 단백질 조절하세요. 그리고 경과를 지켜봅시다. 그런데 이분이 집에 오셔서 인터넷 검색을 하셨습니다. 콩팥에 안 좋은 음식이 뭘까? 검색 결과 최상단에 뜬 것이 견과류였습니다. 견과류의 인과 칼륨이 콩팥에 부담을 준다. 신장 질환이 있으면 피하라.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분은 그날부터 견과류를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과 칼륨이 많다고 알려진 다른 음식들도 대부분 끊으셨습니다. 바나나, 토마토, 감자, 시금치, 콩팥을 살리겠다는 일념으로요. 1년 후 다시 건강검진을 받으셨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콩팥 수치는 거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좋아지지도 나빠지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른 수치들이 크게 나빠져 있었습니다. 비타민 D가 심각하게 낮아졌습니다. 골밀도가 떨어졌습니다. 근육량이 8% 감소했습니다.
인지 기능 검사 점수도 하락했습니다. 이분이 저를 찾아오셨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저는 콩팥 살리려고 1년 동안 정말 열심히 참았어요. 좋아하던 거 다 끊었어요. 근데 왜 전체적으로 더 안 좋아진 거죠? 이해가 안 돼요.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안타깝지만 잘못된 정보를 믿으셨습니다. 콩팥 하나 살리려다가 온몸이 약해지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극단적인 제한 시기의 함정입니다. 한 가지를 보호하려다가 전체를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여러 장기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콩팥만 따로 떼어서 생각할 수 없습니다. 콩팥이 좋아지려면 전체적인 영양 상태가 좋아야 합니다. 전체적인 영양을 희생시키면서 콩팥 하나만 살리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 강남에서 오신 71세 정모 여사님입니다. 이분은 원래 매일 아침 견과류 한 줌을 드시던 분이셨습니다. 아몬드 10알과 호두 3개, 10년 넘게 그렇게 해오셨습니다. 건강도 좋으셨고 피부도 또래보다 좋으셨고 기억력도 명쾌하셨습니다. 그런데 2023년에 딸이 유튜브 영상 하나를 보내줬습니다. 엄마, 이거 봐. 견과류가 콩팥에 안 좋대. 나이 드시면 조심해야 한대. 딸의 말을 듣고 이분은 10년 습관을 하루아침에 끊으셨습니다. 3개월 후부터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피부가 푸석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화장이 잘 안 먹는다고 하셨습니다. 손톱이 부서지기 쉬워졌습니다. 머리카락이 얇아지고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기억력이 눈에 띄게 떨어졌습니다. 사람 이름이 잘 안 떠오르고 약속을 자꾸 잊어버리고. 6개월 후 이분이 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모임에 나가면 창피해요. 또래 친구들보다 제가 확실히 더 늙어 보여요. 피부도 그렇고 머리카락도 그렇고 예전에는 항상 저보고 젊어 보인다고 했는데 요즘은 아무도 그런 말 안 해요. 검사 결과 비타민 E와 오메가3 수치가 크게 떨어져 있었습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혹시 최근에 식습관 바꾸신 거 있으세요? 그분이 대답하셨습니다. 견과류요. 딸이 안 좋다고 해서 끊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제안 드렸습니다. 다시 시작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다만 종류와 양을 조금 조절해서요. 이분은 제 말씀대로 하셨습니다. 다시 아몬드와 호두를 드시되 양을 조금 줄여서 매일 아침 6알 정도만요. 3개월 후 다시 오셨습니다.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박사님, 피부가 다시 좋아졌어요. 머리카락도 덜 빠져요. 무엇보다 머리가 훨씬 맑아졌어요. 친구들이 다시 젊어 보인다고 해요. 여러분, 이 두 사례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견과류를 완전히 끊으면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생긴다. 둘째, 그 부작용은 생각보다 빨리 나타난다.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셋째, 적절한 양의 견과류를 다시 먹으면 회복이 가능하다. 넷째, 문제는 견과류가 아니라 잘못된 정보와 극단적인 대응이다. 자, 지금까지 실제 사례들을 통해 견과류를 완전히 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셨습니다. 이제 과학적으로 왜 적당한 견과류가 콩팥과 뇌를 보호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콩팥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견과류가 콩팥에 부담을 준다고 알고 계십니다. 인과 칼륨이 많아서요. 맞습니다. 견과류에는 인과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콩팥이 심하게 손상된 분들, 즉 만성 콩팥병 3기 이상인 분들에게만 이것이 문제가 됩니다. 일반적인 노화로 콩팥 기능이 약간 저하된 분들 또는 콩팥이 건강한 분들에게는 적당량의 견과류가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2022년 미국 신장학회지에 발표된 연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연구진은 콩팥 기능이 정상이거나 경미하게 저하된 65세 이상 성인 8,000명을 10년간 추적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매주 5회 이상 견과류를 먹는 그룹이 전혀 먹지 않는 그룹보다 콩팥 기능 저하 속도가 27% 느렸습니다. 27%입니다. 견과류를 먹는 것이 콩팥을 더 천천히 노화시킨다는 뜻입니다. 왜 그럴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견과류의 항산화 성분이 콩팥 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합니다. 둘째, 견과류의 건강한 지방이 콩팥으로 가는 혈액 흐름을 개선합니다. 셋째, 견과류가 전체적인 염증 수치를 낮춰서 콩팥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콩팥을 보호하려고 견과류를 끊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입니다. 적절한 양의 좋은 견과류는 콩팥을 보호합니다. 이제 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60세 이후에 가장 두려운 것 중 하나가 인지 기능 저하입니다. 기억력이 떨어지고 집중력이 줄어들고 심하면 치매로 이어지는, 많은 분들이 이것을 두려워하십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견과류가 뇌의 노화를 늦추는 가장 효과적인 음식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2023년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연구팀이 55세 이상 성인 25,000명을 분석한 결과입니다. 매일 견과류를 먹는 사람들이 전혀 먹지 않는 사람들보다 인지기능 저하 위험이 40% 낮았습니다. 40%입니다. 이것은 어떤 뇌 건강 보충제보다도 높은 수치입니다. 왜 견과류가 뇌에 좋을까요? 호두를 예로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호두는 모양이 뇌와 비슷합니다. 그냥 우연이 아닙니다. 호두에는 뇌의 세포막을 구성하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또한 뇌의 염증을 줄이는 폴리페놀이 들어있습니다. 뇌로 가는 혈액 흐름을 개선하는 아르기닌도 있습니다. 쉽게 비유해드리면 이렇습니다. 뇌가 컴퓨터라면 호두는 최적의 윤활유입니다. 컴퓨터가 부드럽게 돌아가게 해주고 과열을 막아주고 수명을 연장시켜줍니다. 이 윤활유를 빼버리면 컴퓨터가 점점 느려지고 결국 고장이 납니다. 아몬드도 뇌에 아주 좋습니다. 아몬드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한데 비타민 E는 뇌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는 가장 강력한 영양소입니다. 일리노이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E 섭취가 충분한 노인들이 부족한 노인들보다 치매 발병 위험이 25% 낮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과학적 근거를 충분히 보셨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적절한 양의 견과류는 콩팥을 보호합니다. 뇌 노화를 늦춥니다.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완전히 끊는 거는 이 모든 혜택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60세 이후에 정확히 어떤 견과류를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30년간 진료 현장에서 수천 명의 어르신들과 함께 검증한 실용적인 가이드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돈도 많이 안 듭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60세 이후에 가장 잘 맞는 견과류 5가지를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추천하는 것은 호두입니다. 호두는 모든 견과류 중에서 오메가3 함량이 가장 높습니다. 뇌 건강에 가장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견과류입니다. 하루에 호두 반쪽 기준 6개에서 8개, 손바닥에 올려놓으면 딱 한 줌보다 약간 적은 양입니다. 아침 식사 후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아몬드입니다. 아몬드는 비타민 E의 최고 공급원입니다. 피부 건강과 세포 보호에 탁월합니다. 하루에 10알에서 12알, 오후 간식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반드시 무가염 생 아몬드로 드셔야 합니다. 소금에 절이거나 설탕을 입힌 아몬드는 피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브라질너트입니다. 브라질너트는 셀레늄의 최고 공급원입니다. 면역 기능과 갑상선 기능에 필수적입니다. 하루에 딱 한 알이면 충분합니다. 한 알에 하루 필요 셀레늄의 100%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많이 드시면 오히려 과잉이 될 수 있으니 반드시 하루 한 알만 드세요. 네 번째, 피스타치오입니다. 피스타치오에는 자연적인 멜라토닌이 들어있습니다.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15알에서 20알, 저녁 식사 후 또는 잠자기 1시간 전에 드시면 좋습니다. 반드시 무가염 제품을 선택하세요. 다섯 번째, 잣입니다.
잣은 한국 전통 견과류로 소화가 잘 되고 위장의 부담이 적습니다. 마그네슘과 아연이 풍부해서 근육 건강과 면역에 좋습니다. 하루에 한 숟가락 정도 죽에 넣거나 샐러드에 뿌려 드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이제 어떤 견과류를 드셔야 하는지 아셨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견과류라도 잘못 먹으면 문제가 됩니다. 지금부터 많은 분들이 저지르는 흔한 실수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실수, 소금에 절인 견과류를 드시는 것입니다. 마트에서 파는 견과류 대부분이 소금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이 소금이 문제입니다. 소금이 많이 들어간 견과류를 매일 드시면은 혈압이 올라가고 콩팥에 부담이 됩니다. 반드시 무가염 생견과류를 선택하세요. 포장지 뒷면에 재료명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원재료명에 소금이나 식염이 없는 제품을 고르세요. 두 번째 실수, 양 조절을 안 하시는 것입니다. 견과류가 몸에 좋다고 해서 마음껏 드시면 안 됩니다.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습니다. 아몬드 20알이 약 140칼로리입니다. 밥 반 공기와 비슷합니다. 무심코 한 봉지를 다 드시면 칼로리 과잉이 됩니다. 체중이 늘고 혈당에도 영향을 줍니다. 하루에 한 줌, 손바닥에 올려놓을 수 있는 양, 그 이상은 드시지 마세요. 세 번째 실수, 한 종류만 드시는 것입니다. 매일 아몬드만 드시거나 매일 호두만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각 견과류마다 영양 성분이 다릅니다. 다양하게 번갈아 드셔야 영양균형이 맞습니다. 월요일에는 호두, 화요일에는 아몬드, 수요일에는 피스타치오, 이런 식으로 돌려가며 드세요. 네 번째 실수, 오래 보관한 견과류를 드시는 것입니다. 견과류 속 기름은 시간이 지나면 산패됩니다. 산패된 기름은 몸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견과류는 개봉 후 30일 이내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개봉 후에는 밀봉해서 냉장고에 보관하세요. 다섯 번째 실수, 식사 대신 견과류로 때우시는 것입니다. 아침에 입맛이 없어서 견과류 몇 알만 먹고 넘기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것은 좋지 않습니다. 견과류는 식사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균형 잡힌 식사와 함께 드세요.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많은 것을 배우셨을 겁니다. 이제 실제로 어떻게 시작하시면 되는지 구체적인 실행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오늘 당장 마트에 가셔서 무가염 생 아몬드 또는 생 호두를 사세요. 작은 봉지로 사시면 됩니다. 가격은 보통 5,000원에서 1만 원 사이입니다. 비싼 수입 제품 안 사셔도 됩니다. 국내산으로 충분합니다. 둘째, 내일 아침부터 아침 식사 후에 호두 반쪽 6개 또는 아몬드 10알을 드세요. 딱 그 양만요.
더 드시지 마세요. 이것을 습관으로 만드세요. 일주일만 해보시면 몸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셋째, 2주 후에 스스로 체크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더 맑은지, 피부가 덜 건조한지, 에너지가 더 있는지. 대부분의 분들이 2주 안에 변화를 느끼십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영상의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5가지입니다. 첫째, 견과류를 완전히 끊으면 오히려 더 빨리 늙습니다. 비타민 E, 셀레늄, 오메가 3, 마그네슘이 부족해지기 때문입니다. 둘째, 적절한 양의 견과류는 콩팥과 뇌를 보호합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셋째, 60세 이후에 좋은 견과류는 호두, 아몬드, 브라질너트, 피스타치오, 잣입니다. 넷째, 하루에 한 줌 이내로 무가염생 견과류로 드세요. 다섯째, 한 종류만 먹지 말고 다양하게 번갈아 드세요. 무서운 영상 보시고 모든 견과류를 끊으셨다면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견과류가 아니라 잘못된 방식으로 먹는 것이었습니다. 올바른 방식으로 먹으면 견과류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좋은 친구가 됩니다. 저는 노인영양학 전문의 박지연 박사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정말 기쁘겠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게 나이 들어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견과류를 무서워서 끊으신 분들께 공유해주세요. 잘못된 정보로 건강을 해치시는 분들이 줄어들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어르신들께 올바른 건강 정보가 전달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